야, 일, 일 플러스 x n승의 전개식 어떻게 돼? 육이니까 육 승만 할게. 육 씨 영, 육 씨 일 엑스, 육 씨 이 엑스 제곱, 육 씨 육 엑스 육 승. 어? 근데 이거 지금 r이 짝수일 때고 x에다 뭐 꽂은 거야? 삼 꽂은 거지. 어? 그럼 x에다가 뿔마 삼 꽂아가지고 더하고 빼고 하시면 되겠네요. x에다 삼을 꽂으면은 얘는 사의 육 승이고 육 씨 영, 육 씨 일 곱하기 삼, 육 씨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더해지고, 어? x에다가 마이너스 삼 꽂으면 어떻게 돼? 얘는 이의 육 승 되고 육 씨 영 마이너스 육 씨 일 곱하기 삼, 육 씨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. 두 개 뭐 하시오야? 더해서 반 나누시오죠? 어? 그럼 사의 육 승 더하기 이의 육 승을 반으로 나눈 게 우리가 원한 육 씨 영, 육 씨 이 곱하기 삼의 제곱. 아, 옌병알 뭘 맞추려고 이런 걸 틀리는 거야? 응? 답 얼마야? 요거 이의 십이 승이니까 이로 나누면 이의 십일 승, 요거 이의 오 승. 요거 더하기 요거죠? 어? 답은 십육? 되죠?